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평양의 밤이 깊어갑니다. 권력의 중심, 그곳에서 매일 밤 반복되는 의식이 있습니다. 고급 코냑 한 잔, 프랑스산 와인 한 병, 세계에서 가장 비싼 위스키들이 테이블 위에 놓입니다. 김정은은 술잔을 듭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대한민국 국정원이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한 내용이 있습니다. 알코올 의존증이 매우 심각합니다. 매일 밤 술 없이는 정상적으로 잠들기 힘든 상태입니다. 최고 권력자의 밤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정계 과거, 성격, 인생의 흐름, 술과 권력. 김정은에게 술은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최고 지도자가 된 그는 국가의 모든 것을 혼자 짊어져야 했습니다. 초기에는 술을 마시며 울었다고 합니다. 간부들은 그를 측은하게 바라봤습니다. 양부모를 일찍 잃고 이 무거운 짐을 혼자 지다니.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상황은 변했습니다. 술은 위로에서 일상이 되었고 일상은 의존으로 바뀌었습니다. 2016년 1월의 일입니다. 당시 선전선동부장이었던 김기호. 김정은이 친구처럼 아끼던 인물이었습니다. 함께 마식령 스키장을 다니던 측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중앙당 보위부에 연행되었습니다. 왜죠? 무슨 일입니까? 모두가 놀랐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를 왜 잡아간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김정은은 언론에 자신의 이름이 자꾸 나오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당중앙이라는 표현을 쓰라고 했지만 김기호는 계속 김정은 동지라고 썼습니다. 그날 밤 술에 취한 김정은이 소리쳤습니다. 야, 김기호 당장 감방에 쳐넣어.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김기호를 마식령에 데려와. 지금 안전부에서 조사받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당장 풀어줘. 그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술김에 내뱉은 명령을, 친구의 목숨을 오가게 만든 그 한마디를. 김기호는 목숨을 건졌습니다. 10년이 감소한 것 같은 하루였다고 합니다. 지금 그는 조선중앙통신 사장이 되었습니다. 변해가는 주사. 알코올 의존도가 깊어지면서 불면증도 심각해졌습니다. 악순환이 시작된 것입니다. 술을 마셔야 잠들고 잠을 못 자니 또 술을 찾습니다. 그리고 술버릇도 변했습니다. 눈물에서 분노로. 2014년 4월의 파티였습니다. 노동당 재정경리부장 한광상. 나이 많은 고위 간부였습니다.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김정은이 그의 뺨을 여러 차례 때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이제 죽었구나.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한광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관리소에 가지도 총살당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제야 간부들은 깨달았습니다. 술기운이 세구나. 한광상은 지금 경공업부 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도살장으로 가는 심정. 이제 고위 간부들은 압니다. 파티 초청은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지옥문을 넘어서는 것처럼 그들은 파티장으로 향합니다. 오늘 밤 김정은의 술잔은 얼마나 차오를까요? 오늘 밤 누구의 이름이 그의 입에서 나올까요? 술을 마시지 않으면 기억할 것을, 술을 마시면 기억하지 못할 것을. 주사는 고쳐지지 않습니다. 술을 끊지 않는 한 버릇은 반복됩니다. 평양의 밤은 오늘도 깊어갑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술잔이 기울어집니다. 1억 원짜리 위스키, 2억 원짜리 와인, 세계 최고의 술들이 그의 앞에 놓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모릅니다. 오늘 밤 그가 무슨 말을 할지, 내일 아침 그가 무엇을 기억할지. 국정원의 보고서는 계속됩니다. 알코올 의존증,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불면증 증세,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어느 간부가 속삭입니다. 오늘 파티가 있다던데 조심해야겠어. 북한의 밤, 그곳에서 술잔이 오가는 동안 운명이 결정됩니다. 기억되지 않는 명령들, 돌이킬 수 없는 말들, 술김에 내뱉어진 선고들, 김정은의 술버릇. 그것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체제의 불확실성입니다. 그것은 권력의 변덕입니다. 그리고 그 술자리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